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표적을 구한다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그것이 다 나쁜 건 아닌데 표적만 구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표적을 구하는 것은 이미 예수님께서도 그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말씀이 말씀됨을 보이기 위해서 표적을 또 이적을 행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관심을 갖지 않고 표적만을 구하는 거예요. 특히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계속해서 믿지 못하고 시험하는 것이죠. 이 시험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믿지 않으려고 하는 그 증거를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믿으려고 시험하는 게 아니고 이들의 시험은 믿지 않으려고 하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이 구하는 표적을 보세요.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보다 분명한 것, 보다 확실한 것, 보다 내가 충격적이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것. 그러니까 이 말은 그 예수를 시험한다라는 이야기는 나를 좀 믿게 해달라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것은 나를 좀 믿게 해달라. 그래서 하늘에서 오는 표적을 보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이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이 정말 믿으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앞에 이방 지역의 이방 여인들 이렇게 보았지만 그들 어떻게 했어요? 예수를 다윗의 자손이라 부르고 주라 부르고, 그래서 다윗을 이 다윗의 자손이라 부르면서 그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그분이야말로 내 병을 그리고 나를 치유할 수 있는 분이다라고 해서 전적으로 그들이 의탁하잖아요. 그분을 의지하고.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하면 시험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믿지 않을 수 있을까? 믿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던지는 시험을 통해서 그래, 믿지 않으려고. 어떻게 보면 그것을 빌미 삼아서 믿지 않는 자신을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이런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아멘 하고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전적으로 나를 맡기는 것보다는 아, 이 말씀이 과연 그럴까? 라고 해서 생각해보고 또 따져보고 하는 거죠. 뭐 대표적인 부분이 이거 홍해바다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다. 하나님이 이제 바다를 가르시고 마른 땅을 내셨다. 근데 홍해바다를 건너는, 바다를 어떻게 건너느냐. 이것을 믿지 못한 사람들이 이 홍해라고 하는 붉은빛 갈대가 막 이렇게 바람에 불어서 출렁일 때 그것이 바다처럼 보이는데 그 마른 땅, 그 갈대 사이를 지나간 것이다. 그럴듯하잖아요. 그러니까 믿지 않으려고 하면은 믿지 않을 근거들도 많아요. 그런데 믿으려고 하면은 믿음의 근거는 차고 넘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흐리면 오늘 날이 굳겠다 하나니 날씨는 너희가 분별할 줄 알면서 어떻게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이 시대의 표적 보면 요나의 표적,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3일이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죠. 요나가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이건 죽음이고 다시 물고기 뱃속에 나오는 것은 이제 부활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요나가 이제 배에서 던져지고 그 배는 가려고 하는 부분을 가지 못하고 이제 돌아가죠. 너무 풍랑이 심하고 배가 이 실었던 짐들을 다 바다에 던졌기 때문에 목적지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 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오죠. 돌아오는데 요나가 이제 요나를 삼켰던 물고기가 그를 토해내죠. 분명히 바다에 던져진 요나인데 나중에 뱃사람들이 보니까 요나가 살아서 육지에 걸어다니는, 분명히 죽은 사람인데 얼마나 놀랬겠어요. 분명히 바다에 던져진 사람인데 저렇게 그 배도 참 견디기 어려운데 사람이 걸어나왔단 말이죠.
이 요나의 표적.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이제 이 십자가 죽으심과 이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것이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표적을 구할 때 십자가와 이 부활, 사랑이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느냐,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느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걸 보여주세요. 이걸 구하잖아요, 이 시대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께 사랑을 자꾸 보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더 큰 사랑, 내가 알 수 있는 사랑, 자꾸 이런 걸 구하는 거죠. 그럴 때 십자가는 사랑의 표적이에요. 부활도 그렇죠. 이 부활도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셨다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표적은, 그들의 표적을 구하는 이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또한 악하고 음란한 것이죠. 악하고 음란한 표적. 그들이 구하는 표적조차 우리가 거룩하고 깨끗한 이런 표적이 아니고 더럽혀지고 추한 것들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보이신 표적은 그의 헌신과 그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봐도 모르죠. 그들이 표적 자체가 이미 그들의 기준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나의 표적을 보여도 사실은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는 이 약하고 음란한 세대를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래서 그들은 이 떡을 가져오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생각했죠. 왜냐하면 누룩하면 떡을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선입견과 편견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딱 들으면 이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들은 떡을 먼저 생각했고 그리고 떡 가져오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게 믿음이 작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누룩을 주의하라. 그리고 떡 가져오기를 잊었던 부분들 속에서 지금 믿음이 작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니하느냐. 그래서 오병이어 칠병이어 기적을 말씀하시면서 믿음이 적은 자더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자꾸 주님을 잊어버리죠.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이라고 하는 이것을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떡을 잊어버린 것이 아니고, 떡을 잊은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누구와 함께 하고 있는가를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자꾸 문제 앞에서 또 어려움 앞에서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지금 누구와 함께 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부분을 자꾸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문제, 고민, 또 걱정, 또 우울함 이런 것 때문에 자꾸 내가 주님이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잊어버리는 거죠. 떡 가져오기를 잊었다면 이건 너무 기뻐할 일 아니에요. 또 하나의 하나님의 이적을 경험하시는, 할 수 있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떡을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논의하고 막 거기에 마음을 뺏길 것이 아니라 주님과 우리가 지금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지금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떡에 관함이 아닌 줄 깨닫지 못하느냐. 사두개인들의 누룩, 다시 말하면 그들의 교훈을 삼가하라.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지키려고 하는 것보다 그들의 전통, 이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잘 지킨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만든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순종하고 따른다는 기쁨보다 우리가 세운 규칙들, 원칙들, 또 하루를 보내면서 우리가 야, 이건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리스트를 만들어서 내가 그것을 했다는 것. 어떻게 보면 거기에 더 만족을 얻는 이런 삶이 아닌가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가 어떤 하루의 계획을 세우고 하지만 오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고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이 기쁨보다 내 계획한 것을 이뤘다라고 하는 성취, 그리고 계획의 완성, 이런 것에 더 기쁨을 갖는 거죠. 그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신들이 만든 원칙과 또 규례, 이것을 지키는 재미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속에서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고 자신들의 공로를 인정받고 사람들이 와 해주는 것을 내가 더 기쁨으로 여기는, 자신들의 마음이 정말 주님께 있는지, 그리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신실하게 그들이 따르고 있는지, 이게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 자기 만족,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자기 수련, 여기에 그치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 수련에 더 기쁨을 갖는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결국 그것은 우리가 부풀리게 하지만 이것은 결국 이 하나님의 나라의 누룩과 완전히 다른 것이죠. 이것은 더 병들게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더 힘들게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이런 마음까지 상처내게 하는, 그러면서 자기 공로로만 가득한 부풀어진 이런 누룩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오늘 누구와 내가 함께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자꾸 제자들도 잊어버리는 거예요. 왜 제자예요? 주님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제자인데 그가 주님을 자꾸 잊어버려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죠. 세상의 자녀처럼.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면 떡을 안 가지고 가는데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거죠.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이런 정도의 문제는 오늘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지금 어렵지만 그래도 소망이 있는 것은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라면, 주님이 함께 하는 것이라면 이런 어떤 분명한 결론이 우리 가운데 있잖아요. 주님이 함께 하시면. 오늘 우리가 주님이 함께 하시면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죠. 주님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분명한 우리의 마음이 좀 주께 있어야 되겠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묻죠. 그래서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 더러는 엘리야라, 예레미야라. 그래서 다 이렇게 예수, 그래서 이 이음으로 시작하잖아요. 세례 요한이라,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그러니까 다 예수와 비슷한 이름들로 그들이 됩니다. 그 너희를 도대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것은 생각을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고백을 물으시는 거죠. 이것은 믿음의 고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따라다니는데 예수가 도대체 누구인 줄 알고 따라다니는 걸까? 제가 선교지에 가보니까 선교사님을 그 산족에 있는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돈 정도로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면 돈 달라고 하고 거짓말하고 막 속이고, 그래서 걸어다니는 돈으로 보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예수를 누구라고 보느냐, 나의 성공을 보장해주고 나를 돕는 그런 나를 내가 나의 성공과 목적을 위한 수단, 이런 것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아니라 내 목적을 이루게 하시는 그런 수단, 이런 것이죠. 내 꿈을 이루게 하시는 그런 능력의 사람, 능력의 신. 이건 뭐 내가 주인인 거죠. 근데 시몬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주님이다. 그리스도는 주 또는 왕, 내 삶의 주인 이런 뜻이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이시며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는 메시아이시고 왕이시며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중요해요. 어떤 고백으로 살아가느냐, 어떤 고백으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백을 돌아봐야 돼요.
우리가 고백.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도 표현될 때 아름답다. 다르게 얘기하면 사랑도 고백되어질 때 아름답다라고 하는 거죠. 속으로 우리가 아무리 가지고 있어도 그 고백이 될 때 우리가 훨씬 더 아름답고요. 그 고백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그 고백을 통해서 내 삶도 때때로 내가 그 고백으로 내가 또 다시 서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했지만 베드로의 넘어짐을 우리가 또한 알잖아요. 그런데 그 넘어질 때마다 다시 한번 고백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가 따라다니는 예수, 지금 우리가 따르는 그 예수가 누구인가 라고 하는 이 부분을 분명히 다시금 되새기는 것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은 이 믿음을 가지게 한 것은 혈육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고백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이 고백이 우리가 이 고백이 이르기까지 이 하나님의 열심, 이 고백이 이르기까지 이 하나님의 이 열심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이 믿음과 이 부르심과 여기까지 이끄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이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반석, 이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 반석, 이것을 이제 가톨릭에서는 이 반석을 베드로라고 보았고 베드로의 후계자들이 교황인 그들에게 우리가 전적인 권위를 주었지만 우리는 이 반석 위에라고 하는 속에서 이 고백, 이 고백이죠. 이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 위에 교회를 세운 것이고 이 고백, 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이 고백, 그리고 이 고백이 담겨진 그 말씀, 이것이죠. 이 반석 위에 우리가 교회를 세우리니. 그래서 이 반석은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사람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의 그 고백이죠. 베드로가 이 고백이 없었다면 여전히 바요나 시몬이에요. 바요나 시몬. 그냥 시몬에 불과한 것이죠. 그런데 이 고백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같은 고백 공동체예요. 신앙 고백 공동체. 그래서 같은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의 그 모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앙의 고백이 다르면 그 신앙의 공동체를 이룰 수가 없어요. 우리는 같은 신앙의 고백으로 하나님이 불러 모으신 그런 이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신앙 공동체죠. 신앙의 고백이 같은 공동체. 그래서 우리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지 못해요. 이 고백 위에 세워진 이 교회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이제 여기에서 이제 복음의 확장과 복음의 선포의 이런 모든 열쇠를 네게 주리니. 그래서 이 땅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내가 사람들을 오게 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고, 교회를 통해서 선교도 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전도도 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교회가 지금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래서 이 교회가 이 건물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나라의 대사관으로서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세우시는 거예요. 이 교회는 크든 작든 사람이 많든 적든 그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거기가 천국의 대사관으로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이 교회를 통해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우리가 신앙의 공동체, 이것은 고백의 공동체다. 그 고백으로 우리가 덜덜 뭉쳐진 그런 공동체, 이것이 교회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우리 가운데 보여줘요. 그래서 이 제자 공동체, 지금 예수 공동체가 어떻다라는 거예요? 지금 같은 신앙의 고백으로 모은 이 예수 공동체잖아요. 예수 공동체에서 예수 공동체의 특징이 뭐예요? 예수가 누구냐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그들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공동체, 이 신앙 고백의 공동체, 이게 예수 공동체잖아요.
결국 예수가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고백하느냐, 이것이 예수 공동체의 특징인 거죠. 그게 교회니까. 오늘 우리 가운데 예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 분명한 신앙의 고백 속에서 우리가 다른 것 많이 교회가 할 수 있지만 이 신앙의 고백이 없는 공동체, 그것은 그냥 사람들 간의 모임이에요. 오늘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고백과 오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고백의 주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분명하게 마음에 새기는 이 아침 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1분 정도 내가 주님 앞에 진실한 고백으로 함께 고백을 올려드리며 우리 기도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고백 속에서 우리가 되뇌이며 하나님 주님 앞에 이 고백으로 우리가 늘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고백 속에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문제와 또 많은 유혹과 미혹 속에서도 이 고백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셔서 고백의 변질 속에서 주님이 수단이 되고 주님이 우리가 이용의 도구가 되는 신앙의 변절이 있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분명한 그분이 지금 우리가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오늘도 우리가 감격하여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기억하시고 이처럼 우리에게 믿음을 주어서 주님 신앙의 고백 가운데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고백대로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오늘 이 고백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꾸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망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